미간의 광명이 동방을 비추니 18,000세계가 모두 금빛으로 찬란하고 아래로 아비지옥에서 위로 유정천에 이르는 모든 세계 가운데의 육도 중생들이 나고 죽는 윤회 과정에서 선악의 업연으로 좋고 나쁜 과보받는 것을 여기서 모두 보나이다. 또 많은 부처님들 백건대 성주이신 스승님께서 경전을 연설하심에 미묘하심이 제일이라. 그 음성 청정하여 밝고도 부드러운 말씀으로 모든 보살들을 가르치시니 그 수가 억만 명이며 깨끗한 음성 깊고 미묘하여 사람들 듣기 좋아하는 목소리로 각각 여러 세계에서 정법을 강설하시되 여러 가지 인연과 한량없는 비유로서 불법을 환하게 밝히시어 중생들을 깨우치시나이다.